네.
리쥬란이요?
아, 리쥬란인가요?
네.
네, 뭐 그런 것도 하나 뭐 하고.
근데 이게 사실요, 어, 처음에 그 무슨 뭐 레이저 같은 거 할 때 이게 어, 누구 마취를 하니 마니 이, 이 논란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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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쵸. 논란이 있었죠.
사실 근데 저는 안 하고 했죠.
그쵸, 그쵸.
조금만 안 하고 해.
초반에 어, 그래서 좀 안 하고
형, 형은 처음 아예 안 하고 안 마취를 안 하고 해봤는데 뭐 할만하더라고요.
너무 아파서 눈물이 계속 나는 거야.
보셨군요. 네.
좀 이거 어떻게 안 되냐.
네.
아, 이미 시작을 해서 끝을 다 봐야 되지 않겠냐.
아, 봐야지 이거는.
여기서 그만할 거냐. 그래서 뭐, 어디서 그거 어떻게 그만해. 저 그때 진짜로 눈물을 진짜 얼마나 흘렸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근데 그거를 밤비는 매번 그냥 그걸로 해요.
<clears throat> 저는 그냥 해요. 왜냐면 그냥 뭔가 그, 그 고통을 이겨낸 게 되게 개운해요.
와. 또.
집 갈 때.
음.
뭔 말인지 알아요?
와, 너 진짜 테토다.
저는 그냥 테토죠.
와.
저는 그냥 테, 잡채 그냥.
테토 그 잡채.
저는 그냥 테토.
와.
그러니까 왜 누가 날 보고 이 얘기를 테토라는 단어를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날 보고 만든 게 아닐까 싶어요.
와.
저는 진짜 그냥 아예 그냥 그 아파요. 나도 안 아픈 건 아니야.
응.
난 겨, 견디는 것 뿐이지.
음.
어, 누가 내가 뭐 안 아파, 얘는 안 아파 선천적으로 그런 사람은 없어.
와. 네. 그런 느낌이에요.
응.
오늘 두 분 다 얼굴이 되게 좋아 보이시네요.
아, 그래요?
네.
피부과 갔다 왔어요.
아,
<laughs>
네.
진짜요? 아, 진짜.
둘이 같이 갔다 왔습니다.
네.
네, 아주 좋아요.
우리 손잡고 갔다 왔습니다.
네.
예.
몰래 밤새서 안무 짜고, 사실 저 때 밤배, 아, 밤비, 밤비가, <laughs> 밤비가, <laughs> 밤비가 몰래 밤새서 안무를 짤 때 보통 이제 안무실에서 짤 때도 있지만 보통 밤비가 집에서 짤 때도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집에서 짤 때 또 웃통을 다 까고 찍어서 저한테 보여주는 거,
네. 네.
<laughs>
뭔지 알-, 뭔지 알죠?
알죠, 알죠, 알죠.
형 이거 어때요?
네.
이러면서.
근데 저만 알아볼 수 있는 동작이거든요.
네. 심지어 또 가끔은 네 속옷만 입고 추울 때도
네.
그니까, 그니까.
있어요. 그거를 그냥 보내, 보내시더라고.
네.
네, 어떠냐고.
네. 그, 그때가 아니면 저는 기억 못해요.
네. 네.
그래서 그 순간에 찍는 겁니다.
음.
그래서 딱 봤을 때 살짝 이걸 상상하면서 봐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옷을 입었다 생각하고 그게 살짝 힘들긴 한데, 예, 근데 또, 아, 이 시간까지 너무 더워서 땀을
아니, 그쵸. 그럼요. 이거 찍었다 생각해야죠. 아, 그렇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그니까, 그니까.
뻘뻘 흘리면서 웃통이랑 다 벗고 이게 찍는 열정.
아, 네.
네.
아, 저는 여기에 진짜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그렇죠.
열정이 그것도, 그것도 기록해서 안 까먹으려고 또
아,
맞아, 맞아.
그것도 공유까지 저희한테.
그쵸, 그쵸. 아, 네, 그 우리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 저는 진짜, 아, 밤비 너무 멋있어. 네.
아, 뭐 계속 안무 짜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계속 그냥 있- 연습실에 <coughs> 정말 혼자 있거든요.
네.
아예 그냥 진짜 저번에 진짜 열 시간 정도 있었던 적도 있고 회사에 혼자.
네. 네.
안무를 짜기 위해서.
네.
네.
근데 그래도 아무것도 안 된 때도 많고.
아,
근데 웃기게 막 이- 안무가 나올 때는 또 그럴 때 나오는 게 아니라 씻다가.
예, 예, 예.
그래서 아, 안 됐다 그러고 집에 가서 들어가 씻다가. 그래서 그때 영상 틀고 <laughs> 씻다가 그, 그렇더라고요.
아,
예,
아,
씻다가.
예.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왜냐면은 우리는 녹음이란 게 있는데, 그러니까 뭐 메모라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춤은 녹화해야 되네.
그러니까요. 몸이 안 보이잖아요. <laughs> 그런 것
녹화해야 되네.
그치, 그치, 그치.
같아요. 그룹 안에 그 어떤 그 무리 안에 여-, 뭐가 이상했던 것 같다 방금.
음. 무리하시는데요. 네.
무리 안에 역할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안에 그 막내라는 어떤 그 키워드에 맞는 역할을 이게 좀 근데 또 그 본인이 그게 잘 어울려요.
음, 음. 음. 아, 맞아요.
예, 본인이 어울립니다.
사실 막내가 가장 저는 편해요.
예.
막내일 때가.
아, 또 그런 것도 그렇고.
예.
예. 그래서
형이면 더 부담 있을 것 같아.
근데 또 막내도 또 그렇지 않은 막내도 많이 있습니다.
아우, 진짜요.
아, 좀 다른 데 보면은 있는데 이제 우리 하민 씨는 재밌고 웃기고 재밌습니다.
예. 음. 아우, 재밌고 웃기고 재밌다.
네. 네.
계속 도는 거네요.
<laughs> 네.
재밌고 웃기고 재밌고 <laughs> 웃기고.
좋단 얘기예요.
<laughs> 예.
예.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좋습니다. 아?
플리 사랑하면 귀엽게 삐겠다. <laughs>
타, 타, 마, 타, 마, 타.
자, 여기서 제가 제시어를 바꾸겠습니다.
어!
어, 바꿔요? 네.
나! 테무!
아, 형. 아,
나
왜, 왜, 왜?
노라인이 왜 이래?
나갔다 온다.
나 진짜 나 나와 나와.
아니요, 아까 제가 제가 그거
아, 자, 야, 나
아, 그래,
했잖아요.
화장실 안 나간다.
했어요? 아, 했어요?
아니, 내가 내가
야, 니네끼리 정리하고,
아니 어떻게 나랑
바꾼다고 했잖아.
정리하고 나 불러라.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아, 했어?
아, 내가 방금 바꾼다고
했잖아요 아까 제가.
아, 했다고?
했잖아.
야, 정리됐어?
정리됐어?
나가도 돼?
나와도 돼?
아니, 했어요?
했어요.
네. 자, 제시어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시어 바꿔주세요.
제가 하나, 아니 형이 하나, 형이 하나.
오케이.
오케이.
먼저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잉
리을.
이응 리을.
아리!
아리요?
아,
무슨 뜻이죠?
아리수. 아,
저희 수가
왜요?
아리.
빠졌죠?
아니야, 그냥 수, 물 빼고 아리.
역류 역류 역류
형,
자, 잠깐만.
역류 역류.
형 아까 전에 했잖아요.
근데 근데 여기서 먼저 하셨기 때문에 아, 지금 남으신 분이 두 분이신가요?
아
네.
저한 저 한 명.
아, 그러면 먼저 일단 하셨기 때문에 이거 사전적 의미가 있는지 어느 정도 비슷하면 이건 맞게 해줘야 됩니다.
알이요.
아리 아리?
아리, 아리에 대한 그러니까 노아 형의 그 설명을 했는데
네.
그, 예, 그
아리수.
응.
사전에, 예,
했는데 있어. 분명 있긴 할 거야.
네.
그럼 아리의 의미를 먼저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 안 되지.
아리의 의미를.
예.
아리 의미 여러 가지가 있죠.
어,
<laughs>
아니,
하나라도 맞추면
예.
아니
인정.
예, 예.
아리수가 네. 그 대한민국의 수돗물 아니에요?
예.
아, 아, 진짜?
그게 그러니까
아리수가 아리랑 물이라
그게 수돗물이요.
그렇죠.
아리수 그거죠?
그래, 아리 아리아리랑의 느-
아, 아리 아리랑 그거
아, 아,
아리아리알의 그 느낌도 있고.
그거 아니에요?
이건가요? 이거 맞으면은
네.
자, 그러면 쉬운 걸로 드릴 테니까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할게요.
오케이.
아, 지금 내가 내가 이겼 내가 이겼잖아.
끝날 때까지? 아니에요, 이거는 애매, 애매.
이거는 애매했기 때문에 세모입니다.
형
그래도 한번 일 대일로 한번 지나가 보시죠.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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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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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잖아. 봐봐.
네.
봐봐 있잖아.
무슨 뜻이죠?
자기에게 유익 유익한 것.
알고 계셨나요?
봐봐 있죠 맞잖아.
아, 근데 이거는 뭐 그렇지 뭐.
그러면 물은 자기한테 유익한 물인가요? 그건 뜻이 다르기 때문에 탈락입니다.
예.
잠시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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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자구나.
저 저 왜 마이너스 일이에요?
뜻이 같아요.
태도 점수입니다.
아.
아 태도 점수예요?
네, 여섯
오케이.
아, 태,
시가 지금 태도,
아,
태도남이 지금 두 분이나 계시거든요.
예, 태도 점수.
네네 네.
아, 네.